네, 오랜만입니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추미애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4박 6일간의 미국 방문을 마무리하고 어제 귀국을 했습니다. 제가 없는 사이에 국정 현안을 잘 챙겨주고 또 당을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우원식 원내대표를 비롯한 최고위원님들과 또 당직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한 방미는 미국의 정계, 재계 인사들을 만나서 한미 양국의 최대 현안이라 할 수 있는 외교 안보와 경제 협력에 대해 상호 간의 이해의 폭을 넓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미국 조야의 북핵 위기로 고조된 우리 한반도의 상황을 잘 설명을 했습니다. 북한의 핵과 한반도 문제는 반드시 평화적인 방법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전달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원 의장인 폴 라이언 의장은 전술핵에 대해서는 전혀 공감하지 않고 있다 분명하게 말해 주었습니다. 또한 북핵 문제는 어떤 경우에도 평화적 해결이 원칙이어야 한다는 저의 말씀에 공감해 주었습니다. 전술핵 재배치와 관련 미국의 정치인들은 전혀 동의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국내 일부 야당의 전술핵 재배치 주장이 미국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반도 문제의 평화적 해결 원칙에 미국의 정치 지도자들도 함께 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 국가경제위원회 게리 콘 위원장을 만난 자리에서는 한미 FTA에 대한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입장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확인을 시켰습니다. 발효 5년차를 맞이하는 한미 FTA에 대해서는 미국에게도 많은 이익을 가져다 주었으며 공고화된 양국 간의 무역과 투자 관계를 통해 상호 경제 발전에 기여해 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원내대표는 미국의 자동차 산업 노동자들은 한미 FTA를 지지하고 있다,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해 주었습니다. 또한 펠로시 의원님 역시 지지한다라고 강하게 지지 의사를 표명해 주었습니다. 물론 한미 FTA에 대한 양국의 냉정한 입장이 정부 사이드에서는 확인되기도 했지만 한국은 개정 협상 시 양국의 이익 균형을 맞추어 서로 윈윈하는 협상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대한민국의 입장을 분명하게 전달했습니다.
이번 방미 외교는 북한 핵실험과 미사일 도발에 따른 굳건한 한미 안보 동맹의 강화를 통한 확고한 군사적 억지력을 갖추고 또 한편으로는 평화적이고 외교적인 방식의 해결을 추진하기 위한 양국의 지혜를 함께 모으는 큰 의미가 있는 자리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속적으로 정당 외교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의 외교적 노력을 최선을 다해 뒷받침할 것입니다. 미국에서 매시간 간격으로 촘촘하게 짜여진 바쁜 일정을 소화해내면서도 포항의 지진 소식에 방미 기간 내내 우리 모두 근심을 가누지 못했습니다. 최고위원회를 마치는 대로 곧바로 포항으로 내려가서 현장 상황을 점검하고 피해 주민을 위로할 예정입니다. 계속 발생되는 여진의 불안감에 설상가상으로 기온마저 영하로 뚝 떨어진 악조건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이재민들의 고통을 온 국민이 함께 나누어야 하겠습니다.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시민들께서 하루빨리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피해 재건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주 중에 피해 정밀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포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실질적인 지원에 힘쓸 것입니다. 23일로 연기되었던 수능 시험도 안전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오늘 국무총리 주재의 관계장관 회의에서 최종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또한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내일 21일 고위 당정청 회의를 개최해서 미봉책이 아니라 내진 설계 보강이나 인프라 구축 등 근본적인 지진 대책을 마련해 나갈 예정입니다. 특히 동남권에 밀집되어 있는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대책에 대해 더욱 철저하게 점검하고 들여다볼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핵심 국정 전략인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안심사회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권리당원이 정당 사상 처음으로 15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6월부터 100만 당원 운동을 전개했는데 그때 당시 24만 명에 불과했던 권리당원이 불과 5개월 사이에 150만 명으로 대폭 증가한 것입니다. 평양 각지에서 이어지고 있는 입당 러시만큼 그 책임감 또한 막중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150만 권리당원 시대로 들어선 더불어민주당은 명실상부한 당원이 주인인 정당을 향해 중단 없는 정당 혁신을 또한 정치 혁신을 함께 병행해 나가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원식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포항 시민들께서 여진 등 지진 여파로 인한 불안감에 고통을 받고 계십니다. 지진으로 인한 상처와 충격도 크실 텐데 날씨까지 급격히 추워져서 많은 이재민들의 어려움이 몹시 커지고 있습니다. 시급하게는 한파 대비와 사생활 보호 등 대피소 시설에 대한 정비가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임대주택 등 임시주거시설에 대한 충분한 공급 계획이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발빠른 후속 대처로 응급복구율이 80%를 넘어섰다고는 합니다만 이재민들의 고통은 수치로 헤아릴 수 없을 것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긴장을 늦추지 말고 철저하고 세심하게 이재민 피해 지원과 복구에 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행히 정부가 이번 주 내로 포항시에 대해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일 긴급 당정회의가 열리니만큼 이 부분을 포함해서 내진 설계 세제 지원 방안, 원전 안전관리 등 재난안전 관련 예산 검토와 법 개정 등 종합적인 대책 마련에 대해 긴밀하게 논의해 나가겠습니다. 저희 제안에 따라 24일 국회 본회의에서 구성하기로 한 국회 재난안전대책특별위원회에서도 국회가 신속하고 꼼꼼하게 재난안전대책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어제 올겨울 첫 AI가 고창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걱정입니다. 당정은 AI가 확산되지 않도록 조속한 대책 마련과 선제적 대응도 함께 논의해 나가겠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3년 7개월, 1315일째가 되는 오늘 새벽에 세월호 미수습자 5분의 발인이 있었습니다. 단원고의 남현철, 박영인 학생, 양승진 선생님, 권재근 아버지와 아들 권혁규 군, 우리 모두는 여러분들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저 원내지도부는 어제 안산과 서울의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텅 빈 관으로 차려진 빈소에 발을 딛기조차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국회가 할 일은 백마디 말보다 지금 당장 사회적 참사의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 마련에 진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지난 18일 마지막 추모식을 갖고 목포 신항을 떠나신 미수습자 가족들의 결단을 헛되게 하지 않는 길이며 고인들의 넋을 위로하는 길이라 믿고 있습니다.
오는 24일 본회의에 사회적 참사법이 상정될 예정입니다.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2기 특조위 출범과 두 번 다시는 사회적 참사의 재발을 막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여야 간 약간의 이견에 상당한 의견 접근을 보았기 때문에 이번 본회의에서 반드시 통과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영면을 빌며 끝내 수습하지 못하고 5분을 가슴에 묻은 가족분들에게 위로와 함께 국민들께서 늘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이기에 용기를 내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의 사람 예산에 대해 국제사회도 높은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부와 연례 협의차 방한한 IMF 미션단의 지난 14일 발표문에서 올해 우리 경제 성장률을 기존보다 0.2%포인트 높은 3.2%로 제시했습니다. 또한 한국 경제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불충분한 사회 안전망과 양극화를 꼽으며 재정의 보다 적극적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이는 문재인 정부의 사람 예산의 목표 및 방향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입니다. 특히 IMF 측은 고용 증대를 최우선 정책 순위로 꼽으며 최저임금 인상과 사회복지 지출 증가가 순조롭게 이루어질 경우 민간 소비가 회복되어 내년도 성장률 역시 3%대를 달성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우리 경제 방향을 올바르게 잡고 있으며 사람 예산 또한 당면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제대로 된 처방전이라는 것을 확인된 것입니다. 이처럼 새 정부와 국제사회가 한 목소리로 제시한 방향으로 가기 위한 예산 정국의 길목에서 현재 자유한국당이 무차별 예산 난도질이라는 커다란 암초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 후 주요 고비마다 나타난 민생 발목 잡기, 국정 발목 잡기 병이 또 도진 것 같습니다. 이번 포항 지진에서도 확인되었듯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은 국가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따라서 소방, 경찰 등 국민 생활안전 분야에서 부족한 현장 공무원 충원은 국가의 소임을 다하는 꼭 필요한 예산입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의 묻지마 반대로 관련 예산 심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민생 예산과 민생 안전과 보살핌을 위한 아동수당, 기초연금 인상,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일자리 안정기금, 어르신 노후 지원, 주거 취약계층 지원 등 복지 일자리 예산도 다 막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제 재도약을 위한 창업 지원도 중소기업 지원도 문재인 정부가 강조만 하면 덮어놓고 무조건 막겠다는 심산입니다.
포항 지진 사태로 온 나라가 불안에 떨고 있는데 국민 안전과 직결되는 재난속보 관련 예산도 전액 삭감을 주장하고 있을 정도니 이 정도면 사실상 문재인 정부의 발목만 잡을 수 있다면 국민을 볼모로 잡겠다는 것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자유한국당이 무차별로 휘두르는 정쟁의 칼날에 상처받는 피해자는 결국은 국민입니다. 국민 안전과 삶을 위협하고 서민과 청년, 어르신 등 우리 사회의 소외계층 가슴을 찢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민주당은 야당의 생산적인 비판과 대안에는 언제든 귀를 열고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만 억지 주장은 단호하게 맞서는 국민 방패가 되어서 국민의 삶을 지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이 홍종학 장관 후보자 청문 보고서 채택 시한입니다. 인사청문회를 통해 홍 후보자의 소명을 들었고 의혹도 상당히 해소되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 벤처부가 선장 없이 출범한 지 벌써 4개월여가 지났습니다. 우리 경제 혁신과 상생을 위한 경제 생태계 구성의 컨트롤타워라 할 부처를 이처럼 방치하는 것은 국회의 도리가 아닙니다. 야당은 속이 타는 중소기업 업계를 생각한다면 오늘이라도 청문 보고서 채택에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박범계 최고위원이 발언하겠습니다.
네, 홍준표 대표님의 여러 말씀들이 참 좌충우돌 현란합니다. 법무부 특활비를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시다시피 검찰은 예산과 관련된 편성권을 갖고 있지 못한 외청입니다. 거의 유일한 외청인데요. 그 법무부와 검찰의 예산 편성권과 집행권은 법무부가 갖고 있습니다. 그 지적하는 특활비 역시 법무부가 갖고 있다 검찰에 내려준 뒤에 상납을 받는 그런 구조가 아니고 법무부가 갖고 있는, 그래서 법무부가 본연의 기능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처음부터 떼고 내려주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상납이라는 표현 자체가 맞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검찰 사무를 대신해서 범죄 수익 환수와 같은 그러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비용이고 그 규모도 보도되는 것보다는 훨씬 작은 규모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홍준표 대표의 본인의 특활비에 대한 변명이 참으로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과거 성완종 회장 수사건과 관련해서 당시 홍준표 원내대표의 부인의 대여금고가 검찰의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거액의 돈이 대여금고에 있었고 그것이 성완종 회장이 주장하는 그 돈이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이 있었습니다. 당시엔 특활비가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원내대표로 받은 특활비를 부인에게 건네준 것으로 변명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특활비가 문제가 되니까 특활비를 씀으로써 자신의 월급이 좀 남아가지고 월급을 부인에게 준 거다라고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서청원 의원 또 이용주 의원 등이 홍준표 대표의 현재 대법원 상고심에 계류 중인 성완종 그 정치자금과 관련한 여러 의혹을 얘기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특활비가 지금 문제가 되니까 앞뒤가 맞지 않는 변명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내일 법사위 제1소위에서 드디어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의 완결의 첫 번째 주제를 할 수 있는 공수처 법안이 상정이 돼서 논의가 됩니다. 다른 당은 다 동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만이 반대를 하고 있고 조금 변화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야당에게 공수처장 추천권을 달라, 그럼 한번 고려해 보겠다, 이런 발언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충견이니 맹견이니 해가지고 우리 견공들을 이렇게 무시를 하고 이렇게 모욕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검찰이니까 이참에 검찰개혁의 차원에서 정말 제대로 된 공수처를 만드는데 협조하는 것이 저는 마땅한 도리다, 국민에 대한 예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양향자 최고위원이 발언하겠습니다.
오늘 베트남으로 나가시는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께 죄송하지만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평소 거친 막말로 워낙 유명한 분이라 새삼스럽지는 않습니다만 최근에 도를 넘어도 한참을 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 대표는 대한민국 검찰을 향해 정권의 충견, 망나니 칼춤이라는 등의 폭언을 일삼고 있습니다. 불법 정치자금으로 기소한 검찰에 아무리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대통령 후보까지 지낸 제1야당 대표의 입에서 나온 말로는 믿을 수가 없는 수준의 말입니다.
참고로 망나니란 사형수의 목을 베기 위해 살려둔 또 다른 사형수를 일컫는다는 것을 모르는 바는 아닐 것입니다. 사람이 말을 타락시키기도 하지만 말도 사람을 타락시킵니다. 말의 수준이 그 사람의 수준을 결정하고 막말을 습관적으로 내뱉는 사람은 딱 그만큼의 인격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 지도자들의 말은 아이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남자들은 아주 중요한 말을 해줬거든요.
홍준표 대표쯤 되는 정치인의 말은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근거리에서 정치를 배우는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한번 해주세요.
바로 같은 당 류여해 최고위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포항 지진을 문재인 정부에 대한 하늘의 경고라는 충격적인 막말로 그 대표의 그 최고위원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분께 품격 있는 말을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정치인이라면 말에도 넘으면 안 될 선이 있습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있기에 마가릿 대처의 일생을 그린 영화 철의 여인에 나오는 인상적인 대사로 경고 사격을 드립니다. 생각을 조심하십시오. 생각은 말이 됩니다. 말을 조심하십시오. 말은 행동이 됩니다. 행동을 조심하십시오. 행동은 습관이 됩니다. 습관을 조심하십시오. 습관은 인격이 됩니다. 인격을 조심하십시오. 인격은 바로 운명이 됩니다. 홍준표쯤 되는 정치인의 말은 류여해 최고위원처럼 신인으로서 정치를 배우는 사람에게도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증명되고 있는 요즘입니다. 역사적으로 큰 정치인들이 남긴 어록처럼 홍준표 대표께서도 역사적 망언으로 기억되는 정치인이 아니라 대대로 인용되는 역사적 명언을 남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입니다.